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이 시간에는 1984년 9월에 벌어졌던 유옥균 챔피언과 장태일 도전자 간의 한국 주니어 밴텀급 타이틀 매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챔피언인 유옥균 선수는 이번이 두 번째 챔피언 재임 기간이고요. 아마추어 국가대표 출신이죠. 1957년에 태어났고 1978년 3월 21살 때 프로에 데뷔를 했습니다. 김성준 선수가 정상일 선수에게 동양 타이틀을 획득하고 2개월 후에 일본의 텐류 카즈노리를 맞아서 1차 방어전을 벌이는데 그 경기의 언더카드에서 나나시아 도라유키 선수를 8라운드 판정으로 꺾고 무난하게 프로에 데뷔를 합니다. 그리고 3개월 후에 다시 일본 선수인 카이온지 류에게 10라운드 판정승을 거두고 데뷔 2연승을 거두게 되죠. 그러면서 기량이 굉장히 좋다는 그런 평가를 많이 받았는데 이후로 3년 3개월간 공백이 생겼어요. 아마도 군복무를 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추측이 되고요. 3년 3개월 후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연승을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82년도 6월에 주문균 선수에게 9라운드 KO승을 거두고 첫 한국 타이틀을 차지하게 되죠. 이때까지 7연승 3KO를 기록하고 있었고 내리 3연속 KO승으로 한국 챔피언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굉장히 그 기대를 받다가 첫 방어전에서 정의현 선수에게 10라운드 판정패로 그 1차 방어에 실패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 해 7월에는 프랭크 세데뇨에게 국내에서 이제 판정패를 당하게 되는데 세데뇨는 국내에서 유옥균 선수를 이기고 바로 이제 영국으로 날아가서 찰리 머그리를 KO시키고 WBC 플라이급 챔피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84년 5월에 이명식 선수를 10라운드 판정으로 꺾고 두 번째 한국 챔피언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이 첫 방어전이고요. 이 경기까지의 전적은 14전 11승 4KO승 2패 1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도전자인 장태일 선수는 1963년 4월생이고요. 명지 고등학교 시절에 복싱을 시작했고 고등학교 3학년 때 프로에 데뷔를 했습니다. 81년 10월에 이병규 선수와 4라운드 무승부로 데뷔를 해서 데뷔 이전째는 WBC 플라이급 세계 랭킹 1위까지 올라갔던 안내기 선수에게 4라운드 판정승을 거두고 데뷔 첫 승을 기록하기도 합니다.
이 경기까지 12승 2KO승 1패 1무를 기록하고 있는데 84년 7월, 그러니까 이 경기가 있기 직전 경기였죠. 일본으로 원정을 해서 세계 타이틀에 두 차례 도전했던 이나미 마사하루와 격돌을 합니다. 이나미 선수는 장정구 선수에게도 도전했기 때문에 국내 팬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었고, 무명의 장태일 선수가 세계 타이틀에 두 차례 도전했던 이나미 선수와 적지에서 격돌을 하는데 2라운드에 한 차례 다운을 빼앗고 감점도 한 차례 있었지만 9라운드에서 이나미 선수를 통쾌하게 KO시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유망주로 눈도장을 찍게 됐고요. 한국 타이틀에까지 이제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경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8라운드가 끝나고 9라운드가 시작하기 직전입니다. 하얀 트렁크를 입은 오른손잡이가 유옥균 챔피언이고요. 장신의 사우스포 빨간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도전자인 장태일 선수입니다. 일단 신장차가 많이 나죠. 장태일 선수는 주니어 밴텀급에서 상당한 장신입니다. 1라운드와 6라운드에서 이미 세 차례 다운을 뺏어낸 장태일 선수인데 아마추어를 별로 하지 않았지만 상당히 스텝이 좋습니다. 자, 지금 첫 타로 들어간 라이트 어퍼컷이 유옥균 챔피언의 턱에 적중하면서 연타를 맞고 네 번째 다운을 뺏어냈어요. 유옥균 선수가 일어났지만 코너에서 타월이 투입되면서 장태일 선수가 KO승을 거두게 됩니다. 장태일 선수로서는 첫 타이틀 획득이고요. 지금 굉장히 기뻐하고 있는데요. 챔피언 코너에 가서 인사를 전하는 장태일 선수인데 이렇게 세대 교체가 됩니다. 유옥균 선수는 이 경기를 끝으로 은퇴를 하게 됩니다. 장태일 선수는 예상 외로 두 달 뒤에 1차 방어전에서 방승현 선수에게 판정패를 하면서 타이틀을 상실을 하죠. 그러나 그 경기 이후에 파워가 붙으면서 무서운 복서로 거듭나게 됩니다. 85년 6월에 동양 챔피언에 올랐고 그해 12월에 와타나베 지로의 세계 타이틀에 도전하기로 계약까지 했지만 부상 때문에 결국 도전을 하지 못했어요. 대신 윤석환 선수가 대타로 도전을 하게 되죠.
그리고 87년 5월에 IBF 세계 챔피언에 오를 때까지 8연승 6KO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5연속 KO승도 기록하게 되었고 파워까지 붙으면서 상당히 기량이 만개했던 장태일 선수입니다. 추후에 장태일 선수에 대해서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